여러분 안녕하세요. 일 등 코인 트레이더 김코인, 우리 XRP 리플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중요한 정보 빠르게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구간 우리 XRP 리플이 사천삼백십사 원 플러스 영 점 오팔 퍼센트 상승하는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고, 실제로 올라갔던 자리에서 비트코인과 그리고 이더리움, 솔라나 코인 대비해서 퍼센테이지의 폭이 조금 작습니다. 칠십오 퍼센트까지의 수익률은 마련을 했지만 차익 실현이 나왔고, 리플이 가지고 있는 이 기대와 가치보다는 조금 더 주춤했던 모습, 하지만 빠르게 반등의 여건을 치고 여기에서 추세가 전환되면서 눌림과 반등의 패턴으로 이 백이십 일 이평선을 수렴하고 돌파하고 있는 과정이 계속해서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항상 올라가는 재료에 대한 부분이 있고, 비트코인 소비자 물가지표 발표 씨피아이가 발표가 나오면서 하회하면서 일억 육천구백 신고가를 또 기록을 했죠. 그리고 또 나오는 구월의 금리 인하 발표, 여기에 대한 부분에 인하 시그널들이 나오면서 솔라나 코인, 이더리움 코인들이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는데, 실제로 여러분들 이더리움 코인은 스테이블 기반 코인, 솔라나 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비트코인은 대장 코인, 우리 XRP 코인은 이 내용이 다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티에프라든가 이 에스이씨 소송 종결에 대한 이슈가 분명히 상승의 여건, 알트코인의 이 출발선으로 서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구간에서도 영 점 칠이 퍼센트 계속해서 호가 주문량을 높여가면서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겠죠. 자, 그렇다라는 얘기는 시장이 살아나고 시황이 살아났을 때는 수익을 만들어가는 방법들이 계속해서 연결이 될 수밖에 없다. 자, 오피셜 트럼프 코인이 이전에 여러분들 lockup 해제 후 가격 상승이 있었죠. 항상 코인은 재단에서 보유하고 있는 물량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 XRP 홀더분들께서도 어, 코인 자체의 토큰은 채굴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채굴로 이루어지는 걸 재단에서 보유를 하고 매주 매달 요 보유하고 있는 물량을 시중에 풀게 되면 굉장히 뭐 코인이 상승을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토큰의 가치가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길게는 이 년, 짧게는 일 년에 한 번씩 이런 재단이 보유하고 있는 물량을 시중에 풀어내면서 고래들을 유입시키고 강한 펌핑을 올리죠. 그런데 이 타이밍 타점들이 굉장히 급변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저점에서 고점으로 올라가는 시간 굉장히 짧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 lockup이라든가 그리고 밈코인 같은 경우는 보유하고 있는 토큰의 가치가 영 점 영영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기는 또 소각에 대한 일정으로 계속해서 가치를 올리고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한 재단이 준비를 하고 있을 수밖에 없는 이 코인 시장의 움직임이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 XRP 리플 홀더분들께서도 내가 보유하고 있는 코인이 적어도 이 lockup 관련된 일정을 체크하시면서 고래들이 펌핑을 올릴 수 있는 재단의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고요. 제가 일 등 코인 트레이더 미국에서 사 년 동안 활동을 하면서 이 내용분은 우리 XRP 리플에 대한 lockup 해제 일정에 관련된 어떠한 구간이죠? 여기는 고래들의 움직임, 아워 차트에 대한 부분이 영어본으로 나와 있지만 제가 여러분들 준비하면서 발송해 드릴 수 있도록 번역을 해놨습니다. 우리가 고래들의 펌핑과 lockup 일정만 체크해 보시더라도 충분하게 더 큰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는 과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기회 타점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죠. 우리 XRP 리플 홀더분들께서도 이대로만 내용을 확인하시고 쫓아만 하셔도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코인으로 힘이 들어요. 수익 만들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사백오십 퍼센트 수익 받습니다. 기회가 왔을 때 꼭 잡아가시길 바라면서 화면에 공일공 팔일일구 육오일사 번 이천이십오 년 큰 경제자산을 꼭 이 lockup 해제 일정으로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성공 두 글자 남겨주시면 우리 XRP 리플 홀더분들 모두 다 받아볼 수 있도록 성심성의껏 준비해 놓은 자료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영상 잠시 멈추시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거기에 아울러서 지금 절대적인 이 스테이블 코인 결제가 시작이 되면서 이천삼십 년까지 연간 일조 달러를 돌파할 거라는 기사 내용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스테이블 코인의 시장이 열렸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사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이십만 원이 백오십억의 수익, 밈코인 페페 투자자분들 축하드리고요. 트럼프 발행 밈코인이 만 구천 배, 이제는 커피 한 잔 값도 안 되는 천 원 주고 산 코인이 이십삼억으로 사백오십억의 수익을 내고 정말 퇴사하는 일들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죠. 지금 현 트렌드, 이 비트코인을 시작으로 알트코인, 밈코인 관련된 부분, 스테이블 코인이 정말 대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테더, 카카오페이가 굉장히 활성하게 준비를 하면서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고, 우리는 이러한 트렌드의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을 하면서 빠르게 캐치하고 수익을 만들어 가셔야 됩니다. 업비트, 네이버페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 사업을 제휴하면서 테더와 손잡고 해커톤을 연다. 미국에서 국내에서 스테이블 관련된 일정들이 폭발을 하고 있죠. 우리는 빠르게 이 트렌드의 시점에서 전환을 맞고 수익을 만들어 가셔야 됩니다. 칠월 육일 날, 일월 일일 날 저에게 이렇게 구독 영상 잘 봤습니다.
오전 열 시 이십팔 분이죠. 퍼지 펭귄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안전하게 이백 퍼센트 수익을 만들어 가십시오. 밈코인으로서 재단에서 스테이블 코인과 합병 시그널 결제 시스템 십 분 내로 자동 발송이 됐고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많은 참여를 해주셨죠. 여러분들 많이 보시는 업비트에서 우리 퍼지 펭귄 제가 안내드렸던 정확한 날짜가 칠월 칠일 문자를 받고 제가 십 분 내로 자동 발송을 해드렸고 퍼센테이지를 체크해 보시게 되면 어떻습니까? 지금 여러분들 열흘도 되지 않는 거래일에서 이백삼십삼 퍼센트, 제가 어떻게 설명드렸죠? 이백 퍼센트 안전하게 익절하시라고 정확하게 타점에 대한 구간을 안내를 드렸습니다. 거기에 아울러서 카이버 네트워크 역시 제가 정확하게 안내드렸던 이 구간에서 우리가 정보를 빠르게 파악할 수 있었더라면 여러분들께서 또 한 번의 백오십 퍼센트의 수익, 이게 바로 트렌드의 전환, 기회가 찾아왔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제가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문자 메시지 답장으로 정확하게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나오는 차트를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스테이블 관련해서 미국에서 조용한 고래들이 매집의 흔적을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보시게 되면 거래량이 감소를 하고 있는데 코인의 차트는 계속 우상향 방향으로 저점을 높여가는 과정이죠. 이게 조용한 매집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고래들이 이 큰 펌핑을 올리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미 거래량이 계속해서 상승하는 모멘텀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선점하면 충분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게 바로 암호화폐 시장이에요. 팔월이 시작된 구간에서 열두 개의 스테이블 코인이 오천조 시장이 열려있죠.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문자 메시지 답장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열두 개의 코인 삼천 퍼센트의 수익 기회가 찾아왔다라는 겁니다. 이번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되시겠죠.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우리 스테이블 코인에 관련된 대응 자료집입니다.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죠. 공일공 팔일일구 육오일사 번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구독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 제가 이 코인명, 거기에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모두 다 여러분들 받아보실 수 있도록 열두 개의 코인, 이미 한 개의 코인은 시작을 돼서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걸 절대 잊으시면 안 되겠죠. 기회가 찾아왔을 때 그 기회가 여러분들의 수익과 연결된다라는 거, 구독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무도 놓치지 않고 성심성의껏 준비한 자료니까 꼭 체크해 가시면서 암호화폐 시장에서 수익 구간 형성하고 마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